안녕하세요. 펜타포트 멧돼지 박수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펜타포트 산볼로 103동 54평이 되겠습니다. 그럼 촬영된 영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하시죠. 천안 펜타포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공원로 196에 위치한 추상복합 아파트 단지입니다. 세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103동은 66층이며 240m로 현재 충청남도의 초고층 빌딩입니다. 2011년에 준공되었으며 넓고 쾌적한 아파트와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편의 시설로 고급스러운 주거환경을 제공하는 고급주거단지입니다. 103동의 장점은 상업시설을 원스톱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면 상업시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1, 2층은 이마트 1층, 3층은 모다 올레, 5, 6층은 영화관과 아웃백, 빕스, 각종 프랜차이즈가 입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천안 펜타포트 주상국가 아파트는 입주민들에게 편안하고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주거단지입니다. 최고의 위치, 넓은 아파트, 최고의 수준의 시설을 갖춘 천안 중심에서 고급 생활 경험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아파트입니다. 선불로 103동 세대수는 314세대이며, 평형은 54, 59, 69, 80, 89, 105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보실 평형은 181.035제곱미터인 54평이 되겠습니다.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를 적극적으로 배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밤 3개, 화장실 2개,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up here Together. 잘 보셨나요? 오늘은 천안 펜타포트 아파트 103동 54평 구조를 보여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펜타포트 매대지 박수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천안 펜타포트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은 펜타포트 103동 59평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